영유아 아이들하고 초등 저학년까지 가지고 놀 수 있는 뜨개 놀잇감이고요. 이걸 만져서 아이들이 놀 때 그 촉감각이 자극이 되거든요. 양모 인형을 아이가 이렇게 안고 있으면 따뜻해져요. 서로 온기를 주고받으면서 이렇게 공감이 형성되거든요.
그러니까 엄마가 이렇게 막 흐트러 놓고 뭔가 작업을 의도적으로 하지 마시고 만들어내는 엄마의 태도를 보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게 중요하죠.
특히 이 인형을 만들 때 그 만드는 사람, 부모나 양육자 혹은 선생님들의 태도가 중요해요. 모든 것을 귀하고 소중하게 여기는 마음들을 엄마가 또 같이 전달해 줄 수 있어요. 아이 키우는 경험들을 다양하게 나누실 수 있고요. 내 안에 있는 예술성을 좀 꽃피워 볼 수 있는 자리가 될 테니까 많이들 오셔서 경험을 많이 해보시기를 부탁드려요.